일단 캠핑 오면 치즈를 구워야 돼. 귀한 손님 올 때는 무조건 치즈를 구워야 돼. 캠핑할 때 딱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편하더라고. 그리고 요거는 하나하나 위생적으로 거의 이게 개별 포장돼 있어가지고 요 상태로 그냥 구우면 돼.
그치.
이게 빙그레 프로틴 구워 먹는 치즈야.
음?
고칼슘 고단백질.
어.
봐봐.
음!
<laughs> 왜 저래?
음! 음!
말아서. 음!
맛있네. 음! 음!
아! 어떡할 거야 이거.
와, 어떡할 거야.
자, 어떡할 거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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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모짜렐라 치즈 이거보다는 이런 것도 괜찮아. 완전 고칼슘, 고단백질.
요것도 고칼슘. 아유, 이거만 봐봐. 여기 이제 치, 체다 치즈랑 고다 치즈의 비율이 완전 황금 비율로 돼 있어.
음.
딱 열었을 때 그 고소한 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음. 나 떡볶이 떡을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치즈하고 싸서 먹으니까 되게 쫀득거린다.
음, 훨씬 맛있지.
음. 치즈를 많이 먹어야겠더라.
음, 아우, 너무 맛있다.